원푸드 다이어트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효과가 있을 수도 있죠. 순간적으로 살은 많이 빠질 수 있죠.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 빼는 분들을 제 옆에서 많이 지켜보는데 예쁘게 살 빠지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닥터의 처방의 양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우리가 이제 유튜브에 다이어트 이렇게 치면 옆에 바로 붙는 게 식단이거든요. 뭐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다 먹고 있는데, 물론 저는 다 먹진 않는데, 이 식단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뗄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이게 식단이 다이어트랑 묶여버리면 상당히 좀 독특한 형태의 식단들이 나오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오늘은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는 다이어트 식단에 대해서 랭킹으로 해서 하나하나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다이어트 식단의 top five는 원푸드 다이어트예요. 원푸드 다이어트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다이어트 할 때 음식 하나만 먹는다, 뭐 이런 거잖아요. 뭐, 뭐 있었죠?
두부도 있고 뭐 두부가 제일 대표적인 것 같아요.
두부. 아, 그래요?
두부도 있고 뭐 <laughs> 미역 미역도 있고 뭐.
아, 맛 없는데. <laughs> 아, 맛있어요? 맛있어요. 아, 미역국 맞아요. 이제 식단을 한다는 거는 어, 먹는 거를 줄인다는 의미로 다이어트 식단을 많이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 먹는 양을 많이 줄이는 거에 대해서는 좀 반대하는 편인데, 그건 이제 차후에 다시 얘기하고, 원푸드 다이어트에 본다면 아까 이제 우리 여기 피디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어, 두부가 많고 두유, 어, 두부가 좀 귀찮으니까 맛이 없고 <laughs> 그러니까 어, 두유도 먹는 것 같고, 샐러드, 어, 샐러드만 먹는 경우도 있고, 저희가 비만 치료할 때 환자분들 오시면 이제 아, 나 오늘부터 살 빼야지 이러면 제일 먼저 하시는 게 식단 관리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어, 뭐 식사량은 잘 하시나요? 이러면은 며칠째 샐러드만 먹고 있다. 아우, 생각만 해도 토 나오고 그거 맛없는 샐러드. 아, 물론 맛있는 샐러드 있습니다. 근데 하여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푸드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음, 반대합니다. 우리가 이제 다이어트라는 이유는 예쁘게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건강해져야 되는 의미가 있거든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데 원푸드 다이어트 하는 건 대부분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내지는 여러 가지 미네랄들 다 고려했을 때 뭐 단백질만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지방만 좀 많이 먹는다든지, 뭐 지방만 먹는 분은 없겠지만 한때 또 뭐 그런 게 유행했었으니까요. 그리고 탄수화물은 아예 안 먹는다든지 이렇게 하는 의미가 원푸드 다이어트 되기 때문에 저는 원푸드 다이어트는 좀 반대하는 편이에요. 왜냐하면 우리 몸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 적절하게 필요한 건데 이거에서 어, 살 뺀다고 탄수화물을 아예 안 먹고 단백질만 먹는다? 이건 굉장히 위험할 수도 있어요. 특히나 뭐 어른, 그 성장이 다 했어도 문제지만 성장기에 이제 중고등학교 내지는 대학생들 또는 시험 준비하는 이런 분들은 탄수화물 먹지 않았을 경우에는 뇌 활동이 굉장히 떨어져요. 뇌라고 하는 거는 이제 뇌에 영양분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있는데, 이 뇌는 탄수화물만 영양분으로 들어가요. 우리가 아침에 출근해서 저녁에 잘 때까지 계속 뇌를 쓰잖아요. 근데 어, 탄수화물 아예 안 먹는다? 그럼 뇌로 열량 공급이 전혀 안 된다? 뇌로 영양 공급이 안 된다? 뭐 이런 의미가 있기 때문에 어, 탄수화물도 적절하게 드셔야 되고, 어, 단백질 양을 좀 높이는 건 괜찮지만 아예 탄수화물을 안 먹고 하루에 뭐 두부 한 모 아니면 두유 한 두세 개 뭐 이렇게만 먹는다고 하는 건 상당히 좀 위험하기 때문에 원푸드 다이어트에 대해서는 저는 비만 치료 전문 의사로서는 절, 적극적으로 반대합니다. 원푸드 다이어트에 대한 효과에 대해서도 궁금해 하실 텐데 효과가 있을 수도 있죠. 왜냐하면 뭐 아침에 어, 밥 먹고 점심에도 그러니까 밥 한 상, 점심에도 밥 한 상, 저녁에는 뭐 이렇게 회식 이렇게 먹고 일상생활을 하시던 분이 아침에 두부, 점심에 두유, 저녁에 두부 이렇게 먹으면 먹는 양 자체가 확 줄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살은 많이 빠질 수 있죠. 근데 어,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살 빼는 분들을 제 옆에서 많이 지켜보는데 예쁘게 살 빠지지 않아요. 늙-, 늙는다고 할까? 이런데 <laughs> 피부도 탄력이 좀 많이 떨어지고, 그래서 어, 체중을 줄일 수는 있지만 어, 그러나 건강해지지는 않는다. 그래서 저는 다이어트에 대한 정의는 건강하게 체중을 줄이는 게 다이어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체중을, 체중만 줄인다? 다이어트 아니고요. 이거는 그냥 굶는다잖아요. 그리고 건강하게 체중을 줄이는 방법들에 대해서 조금 더 고민하셔야 될 것 같아요.